저는 2008년도에 수학학원을 오픈한 이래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페다고지 수학학원 원장 문은희입니다. <laughs> 저는 어떤 프로그램을 찾았었냐면요. 저는 어릴 때 책을 막 많이 읽고 이러지는 않았었지만 국어 시간에 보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글을 읽기를 시키셨잖아요. 몇 번이라서 몇 페이지까지 읽어. 읽고 난 다음에 하시는 방법이 이렇게 모르는 단어들, 어휘들 밑줄 치고 뜻풀이 해주시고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가고 나면은 주제문을 찾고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글 쓴 사람의 생각을 파헤치고 뭐 이런 수업을 했었거든요, 저희는요. 그런 수업 때문에 저는 사회인이 되고도 글을 읽을 때 크게 불편함이 없었어요. 또 한자 수업도 물론 이렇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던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런 프로그램을 찾았었어요. 글을 읽는 게 아니라 독해하는, 훈련을 하는, 읽고 주제문을 찾고 주제를 이렇게 집어낼 수 있는 글의 흐름을, 이런 걸 찾았는데 딱 매일 국어를 딱 그렇더라고요. 이게 좀 신기했었죠. 다른 프로그램들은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소설책이라든가 문학, 고전 이런 걸 그냥 읽고 그 관련된 거기서 읽었던 내용들의 문제를 푸는 형태, 뭐 누가 거기서 직업이 뭐였냐라든가 그런 확인하는 형태였는데 그런 걸 원했던 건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러다가 매일국어를 알게 됐죠. 이제 애가 매일국어를 시작하게 되면은 너는 이제 무슨 무슨 요일에 매일국어를 하겠냐라고 본인과 이제 협의를 하죠. 저는 뭐 월수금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개인 플래너를 쓰게 돼 있어요. 플래너 안에 뭐 어느 요일에 하겠다. 습관이 되면 에너지가 안 들어가요. 뭐 저녁을 먹고 바로 매일 국어를 한다라든가, 양치가 끝나고 나면 뭐 매일 국어를 한다라든가, 잠자기 전에 누우면서 매일 국어를 한다라든가 위치 포인트를 정하라 그랬었어요. 그래서 그 시점이 딱 되면 그냥 습관처럼 할 수 있도록. 근데 그게 안 되는 애들도 있어요. 실제로 습관이 될 때까지는 계속 검사해서 문자 보내서 누구야 오늘 매일 국어 안 했더라, <laughs> 지금 하고 저녁 먹겠니? 라던가 계속 푸시를 했었어요. 습관이 될 때까지는. 그렇게 이제는 자리를 잡아버려서 집에 사는 친구들, 학원에 사는 친구들 이렇게 딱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. 저 역시도요, 사실은 이걸 애들이 하는 걸 직접 관심 있게 지켜보지 않으면은 그냥 프로그램이 그냥 이렇게 프로그램 이렇게 되는데, 저도 6학년 학부모잖아요. 그래서 애가 하는 걸 저는 이렇게 남자애라서 꼼꼼하게 안 하기 때문에 할 때마다 옆에서 이렇게 지켜봤었어요. 지켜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이었었어요. 그 효과가. 글을 읽는 것과 독해력을 훈련하는 건 다른 거다. 제가 옆에 앉아서 하는 걸 계속 지켜봤어요.
보니까 이거 정말 <laughs> 이게 뭐지 싶더라고요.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는 저희 집 애가 그거를 습관적으로 하더라고요. 이제 지가 틀어가지고 들어가서 어휘 몰라요, 알아요 하다가 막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해서 막 주제문을 찾기를 하고 지금 되게 습관됐어요. 이제 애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제가 이제 학부모님한테 썼던 방법은요. 일주일 정도 여유를 드릴 테니까 직접 보시라 그랬어요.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, 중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애들을 많이 설득을 했고요. 읽어야 된다. 이렇게 비문학 글, 양질의 글을 매일 읽을 수 있는 글이 너네한테 주어지는 어떤 프로그램도 없다. 너네가 책을 일일이 골라서 읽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지 않냐. 애들하고 많이 통했고요. 이제 저학년들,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직접 보시라고. 그래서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글이네요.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도 안 들으시더니 애가 어느 날 와서 엄마, 이거 우리 교과서, 책에서 본 거야. 책에서 배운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같은 여기 학원 다니는 애들 학부모들끼리 그거 왜 안 시키냐고 이래서 등록을 한 경우도 있어요, 사실은. 이게 글이 읽기가 되잖아요. 전 과목에 대해서 뭐 과탐이라든가 사탐이라든가 이런 글들도 읽어내고 있으니까 또 읽기가 되니까 교과서가 읽어지니까 시험 공부가 되니까 이런 게 어떤 시너지 효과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네네. 그게 당연히 문제를 읽고 글을 읽으면은 글 안에서 문제의 답만 찾으려고 하지 글의 흐름을 파악하기는 어려웠었거든요. 근데 매일국어는 중점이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글을 정확하게 읽어서 나름의 글 안에서 내가 주제문, 주제를 찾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몰입이 되게 돼 있어요. 글에. 애들이 그냥 흘려 읽는 재밌는 책이라기보다는 정말 독해력, 어휘력, 그게 정말 매일국어 장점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수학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수학, 뭐 국어라던가 차라리 영어라던가 이런 학원보다는 수학학원에 더 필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은 수학학원에서 정말로 많이들 지금 더 경험을 하실 거예요. 이렇게 코로나가 오면서 애들 학교 교육이 부재가 되면서 애들이 더 이렇게 자극적인 스마트폰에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정말 문제를 읽어가지고 스스로 이렇게 풀어내야 되는데 읽어주면은 귀에 들은 내용은 있으니까 그냥 따라하기에 급급한 거예요. 그냥 따라하는 거. 그럼 다음날 오면 또 제자리 걸음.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수학학원 원장님들이라면은. 갈수록 많아져요. 갈수록. 근데 그게 치료되는 방법은 열심히 가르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애들 근본적으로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그렇게 꽉 막힌 애들 같은 경우에는 엄마들한테 한동안은 매일 국어만 하겠습니다라는 친구도 있어요. 그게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효과는 빨리 나오더라고요. 한 2, 3개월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은 그게 얘가 글도 이제 읽으려고 하고 뭔가를 꼼꼼히 쓰려고 하고요. 꼼꼼히 좀 이게 지가 눈에 보이니까 쓰려고 하고 이런 게 눈에 어린애들은 확연히 드러나거든요. 그래서 수학이라든가 뭐 이렇게 뭐 과학학원이라든가 타 과목을 하고 있는 원장님들일지라도요. 이렇게 기본이 되지 않으면 저희는 그냥 사상누각밖에 안 되거든요. 저희 과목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. 그래서 읽기라든가 쓰기에 조금 관심을 가져서 이렇게 베이스를 다져 놓으시면은 본 학습이 더 효율성이 높아질 걸 저는 확신해요. 네, 원래 이게 프로그램 원체 제가 믿다 보니까요. 뭐 이렇게 인터뷰라고 해도 그것보다는 사실은 뭐 할 말이 많았어요. <laughs> 감사해서요.